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출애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는 단순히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라는 거대한 주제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구원, 언약, 그리고 백성과의 관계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드라마입니다. 출애굽기의 시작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받는 상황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사탄의 통치 아래 있는 세상에서 억압받는 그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셨고 모세를 통해 애굽의 바로와 그들이 섬기던 모든 신들에게 당신의 주권을 선포하십니다. 열 가지 재앙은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니라 애굽의 각각의 신들이 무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장자 재앙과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사망 권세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예표하며 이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그림자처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속박에서 구원하심으로써 당신의 언약 백성을 삼으십니다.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을 걷게 하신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분리시키고 구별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그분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가겠다는 약속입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갖춰야 할 정체성과 삶의 원리를 제시하며 율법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규범이 됩니다. 광야에서 지어진 성막은 하나님 나라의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는 곳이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 많은 인간과 함께 거하시기 위한 통로이자 방법이었습니다.
성막은 예배의 중심지였고 죄를 속량하는 제사가 드려지는 곳이었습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신약시대의 하나님 나라를 예표합니다. 성막은 이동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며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과 항상 동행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가나안은 단순한 지리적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상징합니다. 광야에서의 여정은 하나님의 통치가 순종하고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훈련 기간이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여러 차례 불순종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동안 겪게 될 영적인 싸움과 성화의 과정을 보여주며 궁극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합니다. 결론적으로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사역을 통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백성을 해방시키고 언약을 통해 그들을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당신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여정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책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구원과 성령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삶, 그리고 장차 완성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